할렐루야! 우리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원하지 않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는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생계의 위협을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생계의 터전이 무너지기도 하고 어떤 곳에서는 암울한 미래가 펼쳐지는 곳도 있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위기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불청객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때문에 인생의 위기를 환영하는 사람, 그것을 기뻐하는 사람, 그걸 기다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위기는 우리에게 엄청난 슬픔과 고통과 위기를 경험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생로병사와 희노애락은 우리들에게 인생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언제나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생로병사와 희노애락은 우리에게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좌절과 슬픔을 안겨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문에 인생의 위기는 가능하다면 나와는 멀리, 아예 내 주변에는 얼씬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위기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인생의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삶의 모습을 세상 가운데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에는 가장의 죽음으로 인하여 인생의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 한 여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남편의 죽음만이 아니라 죽은 남편이 남겨둔 빚으로 인하여 두 아이까지 노예로 팔릴 위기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그녀가 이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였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이 여인이 인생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 인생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원하지는 않지만 누구에게나 다가올 수 있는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인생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일 절의 말씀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자, 여기서 하나 정리하고 갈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의 위기가 무엇 때문에 자신에게 왔는지 지나치게 고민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지나친 고민은요, 잘못하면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근데 이 자신을 탓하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줬다라는 그 믿음조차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지나치게 자신의 문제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인생의 고난 중에는요, 욥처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을 더욱 성장시키기 위해서 다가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그것이 모두 옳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은요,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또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인은요, 자신에게 다가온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가는 그녀의 행동은 옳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람에게 묻고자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에서 예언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예언자인 엘리사를 찾아간 것은 옳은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이 여인과는 다른 모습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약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을 수 있는 방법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가운데 염려함으로 우리의 키를 더 크게 할 수 있는 사람, 우리가 염려함으로 자신에게 다가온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그 염려를 주님께 맡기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가 감당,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셔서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감당할 수 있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게 만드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우리의 허물을 탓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와라 서로 변론하자 이것입니다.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아주 빨간 죄라도요, 흰 눈같이 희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합니다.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죄와 허물을 탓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신학교의 성도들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찾을 수 있고 자신에게 다가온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삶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자신에게 다가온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요, 그 지혜는 삼 절과 사 절에 나오는데 협력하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엘리사에게 자신의 사정을 여인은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요, 그 여인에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그 방법을 실행에 옮겨서 위기를 극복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문제 해결을 위하여 그들이 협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사에게는 여인이 있었고 여인에게는 엘리사가 있었습니다. 또한 엘리사에게는 주변 이웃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협력했기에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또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요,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믿음, 믿음의 사람들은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둘이 힘을 합하면 할 수 있다라는 지혜가 있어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되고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삼겹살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하죠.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둘은 해낼 수 있고 셋은 더욱 견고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는 혼자 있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성령과 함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할 고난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 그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뿔뿔이 흩어질 수 있는 그들의 모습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고 그들의 삶의 모습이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는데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어려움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의 위기, 그들이 맞이해야 될 그 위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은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 성도들은요, 연합을 통해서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절대 나 혼자서 스스로 혼자 감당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백성들과는 달리 신약교회 성도들은요, 누구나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고 택함받은 사람이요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 주셨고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들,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택하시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이 지혜를 모으고 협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인생의 위기를 경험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곳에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통해서 협력이라는 것을 하게 되고 또 그 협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세상에 보일 수 있다면 세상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모습을 보겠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세 번째 모습은요, 그 지혜는요, 자신을 내어놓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이 절은 이렇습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자, 이제 칠 절을 봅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제안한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은 이야기합니다. 내게 기름 한 병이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요, 이 기름 한 병은 그 여인이 가지고 있던 마지막 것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가장 아끼고 아끼고 아껴두고 정말로 이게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때 사용하기 위해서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것을 내어놓았습니다. 여기에 기름 한 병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엘리사는 그것을 사용하여 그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에는요, 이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마지막 남은 것까지도 내어놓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받은 사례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스승이었던 엘리야의 시대에도 이런 여인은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한 줌의 가루와 한 줌의 기름뿐이었습니다. 가뭄이 오래 지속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 여인은 자신의 아들과 그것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엘리야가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내어놓아라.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먼저 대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먹을 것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여인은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한 줌의 가루와 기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문제를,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신약시대를 한번 봅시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열두 광주리가 남은 그 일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건요, 한 어린 아이로부터 출발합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한 꼬마아이가, 정말 어린아이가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을 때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것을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작은 것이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또 자신에게 남아있는 마지막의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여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습니다라고 드릴 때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셔서 놀랍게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가 그 문을 열면 주님께서 우리와 연합하여 먹고 함께 지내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남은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은요, 문을 닫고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신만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고집을 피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모습으로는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자존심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물질이 있다면 그것 또한 내려놓으십시오. 마지막 여유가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내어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을 만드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앞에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모습을 기억하십시오. 여인에게 이 옥합은요, 세상의 기쁨과 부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의 문제는 해결되었고 그의 삶 속에는 새로운 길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이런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 앞에 주저앉고 좌절하고 자신의 것을 지키려고 고집피지 맙시다.
하나님, 여기에 있습니다. 내 문제가 이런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고 내어놓는다면 하나님이 위기를 해결하고 극복하는 지혜와 믿음과 축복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쉬게 하겠다. 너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지만 내게로 오면 내가 너희를 쉬게 만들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의 멍에는 내려놔라. 너희들의 짐은 내려놔라. 나의 멍에를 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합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쉼을 얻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고통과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짐은요, 결코 우리에게 안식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면요, 우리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안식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믿고 고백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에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지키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고백도 있습니다. 때문에 인생의 위기가 다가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가요, 우리들에게 잠깐의 고통은 안겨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승리는 주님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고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잠깐의 위기로 인하여, 잠깐의 고통이라, 고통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시작된 영원한 것을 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경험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슬픔과 고통의 자리에서 믿음의 사람들과 협력하여서 기쁨과 평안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그러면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삶의 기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새로운 삶을 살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인생의 위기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삶은 더욱 새로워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생명의 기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보다 더욱 온전해지고 또 여러분의 믿음이 지금보다 더욱 풍성해지고 성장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언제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뜻과 내 생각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위기들을 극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연약한 내 모습을 버리게 하시고 나를 강하게 하고 나를 새롭게 만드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질 수 있도록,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말로 교회들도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성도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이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정말로 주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 제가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세상의 모든 위기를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